네, 안녕하세요. 좋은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영상 찍어서 좀 더 확인하실 수 있게 이렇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칠월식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노블레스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휀다 같은 경우에는 판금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라파이트 색상이고 쉽게 생각하시면 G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이트 같이 라이트도 이렇게 상부 라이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에이치아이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어도 앞뒤 다 이천이십 년식 타이어가 꽂혀져 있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틴팅 상태 나쁘지 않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 앞뒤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틴팅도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타시면 될 것 같고 엔진오일 정도만 교환하시고 타신다고 하시면 상당히 좋은 메리트의 차량이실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외판도 중고차치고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매입해 오면서는 한 판도 도장을 안 했습니다. 기존 차주분께서는 앞뒤 범퍼 정도는 도장을 해 놓으신 상태더라고요. 아마 딜러분께서 하신 것 같아요. 그전. 어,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트렁크도 깨끗하게 잘 운행을 하신 차량입니다. 이 열 좀 보여드리고요. 이 열 시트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순정 오염이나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이 열 <clears throat> 커튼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에서 일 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 기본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인트 같은 경우에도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 아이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 불량이 많은데 이 차량 하차 소리 아예 안 나고 잘 운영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메모리 시트, auto one door, auto mirror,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 그리고 <clears throat> 차선 이탈부터 시작해서 비에스아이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블루투스 당연히 지원이 되고 있고요. 어댑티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부터 열선 시트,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이 열 커튼까지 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에 오토 에어컨 들어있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이 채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 모델이고요. 거기에 무선 충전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백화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킬로, 십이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좀 보여드리면은 상부에서도 누유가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전체적인 누유 상태 없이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하부 영상 같이 올리실 거니, 올릴 거니까요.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이제 제가 아직 엔카는 못 찍었지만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장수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자분 이육이육 케이 세븐 차량 하부 영상 찍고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리어 멤버부터 시작해서 하체 엔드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앞으로 해서 프론트 쪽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스프링이나 볼, <clears throat> 부싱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중통으로 해서 좀 넘어가고요. 중통 쪽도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이상 없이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 프론트 멤버 보셔도 깨끗합니다. 기스 같은 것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하시고, 볼이나 조인트, 쇼바 전체적인 상태 양호합니다. 반대쪽 보여드려도 깨끗하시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보셔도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훌륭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오일팬 쪽에도 지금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체인 커버 쪽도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엔진 헤드 상단부도 이렇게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케이 세븐 차량 하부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